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최근에 우리 게임주들 시세를 보시면은 굉장히 좀 살벌해요. 일부 종목들은 또 많은 급등을 보이기도 했었지만 일부 종목들은 또 큰 폭의 하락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 또 중국발 어떤 규제에 대한 리스크적인 부분, 노이즈에 대한 부분도 있었고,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도 굉장히 큰 폭으로 좀 빠지고 있죠. 야, 시총의 몸뚱이가 이렇게 큰 녀석이 지금 이틀 동안 이렇게 빠진다라는 거는 어, 정말 좀 이례적인 일이긴 합니다. 자, 뭐 엔씨소프트 최근에 여러 가지 또 시끄러운 부분들이 많기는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게임 업종을 다 같이 끌어내릴 만한 이유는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카카오 게임즈 기준으로 했을 때 제가 지금 장 마감 한 이십 분 전이긴 한데 한 사, 오 퍼센트대 하락은 좀 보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어제 또 가파르게 많이 올라왔었죠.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 기준으로 했을 때도 사실은 뭐 업종의 분위기가 좀 흐려서 먹구름을 띠고 있어서 같이 분위기 타고 빠질 수는 있겠지만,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중요한 의미는 따로 있다라고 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관련해서 전반적인 코멘트 다시 한번 좀 해드릴 거고, 어, 업종도 물론 중요해요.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그 업종의 분위기가 살아나느냐, 그것도 굉장히 좀 중요한 거긴 한데, 게임 업종은 지금 이제 그냥 각개전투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계속해서 또 여러 가지 신작들이 많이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다른 게임사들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좀 놓고 봤을 때 우리가 하반기에 게임주 하나 정도는 들고 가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포트에 뭐 게임이나 엔터 쪽도 하나씩은 좀 넣어 놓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아무튼 카카오게임즈 기준으로 했을 때 하루하루 이렇게 등락을 보이는 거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자, 그리고 어떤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좀 짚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브리핑에 앞서서 어, 이벤트 말일까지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벤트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재밌는 그림으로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 같은 시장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 분명하게 말씀드리면 기회가 항상 있다라고 늘 말씀을 드려요. 단타수장 전문가는 언제든지 선택은 할 수 있어요, 사실 솔직히. 그렇죠. 하지만 항상 시장이 주는 그때그때 그런 기회들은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 시장이 주는 기회만 좀 잘 활용을 하더라도 뭐 꽁으로 먹고 들어가는 것들도 은근히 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시장에 대한 기회를 꼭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다. 불확실성이 좀 있는 시장이긴 하지만 어쨌든 최근에 시장은 많이 두들겨 맞아서 아직까지 아래 포지션에 좀 취해 있는데, 자, 이 부분에서도 우리가 지금 최근 의미 있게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해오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집을 한 게 아니고 메이저들이 매집을 하고 있어요. 소리 소문 없이 메이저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지금 다 캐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좀 편입해가지고 우리가 또 한번 좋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벤트 한 달 상품 원래 기존에 일 개월에 사십사만 원이던 게 육십 일에 사십사만 원. 정말 업계에서는 이만큼 저렴한 리딩 서비스가 없어요.
그만큼 또 교육도 너무나 많이 해드리고 있고 정말 수백 명의 회원님들이 단타시장을 선택해서 이렇게 따라오신 이유가 분명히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뒤처지지 않게 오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또 이렇게 코로나 풀리면 다 같이 돈 벌어가지고 딱 가방 메고 이렇게 그림처럼, 그렇죠? 해외여행도 한번 좀 가고 준비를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공일공 이이구일 이삼오삼 성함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이벤트 바로바로 적용시켜 드릴 테니까 주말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연락 꼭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엔씨소프트 최근의 흐름을 좀 보시면요. 야, 이거는 참 어우, 슬퍼요. 눈물 같아요. 눈물을 흘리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눈물을 또르륵도 아니고 그냥 막 주르륵이에요. 주르륵. 이렇게 해서 눈물을 좀 흘리고 있는데, 자, 엔씨소프트 최근에 좀 보시면은 뭐 저는 사실 게임을 좀 안 해서 정확한 내용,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게임을 어떻게 막 이런 것까지는 잘은 몰라요. 근데 어쨌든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은 뭐 십오 퍼센트 폭락해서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어, 이거에 대한 이슈가 계속 좀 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은 어쨌든 간에 어, 엔씨소프트에서 출시가 됐던 게임들이 그래도 굉장히 좀 흥행했었고 또 성과도 굉장히 좋았었어요, 사실. 그래서 뭐 리니지나 이런 쪽도 매출이 상당히 많이 발생을 했었고, 근데 그런 부분들에 따라서 오히려 기대감을 못 미치면서 매출 순위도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히려 엔씨소프트 주가가 빠졌다라고 이야기는 할 수 있는데, 아니 아무리 뭐 부진할 수도 있는 거고 출시되자마자 백 퍼센트 다 대박을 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거 치고는 주식을 너무, 주가가 너무 많이 빠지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것도 맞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또 목표 주가를 잇따라 하향 조정을 해버립니다, 증권사 측에서. 그래서 이제 또 거기서 또 주르륵 주르륵 계속 흘러내리는 거죠. 목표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졌어요. 기존에 구십일만 원에서 칠십이만 원까지 빼버리니까 이거는 어, 많이 빠질 수밖에 없겠죠, 분위기 자체가. 그래서 분위기에 굉장히 좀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을 한 부분들도 있는 것 같고, 자, 기존에 플스투 같은 경우에는 국내 론칭 후에 매출 순위 일, 일 위에 등극할 것으로 기대를 했었다. 근데 이제 출시 전에 시장에서 추정했던 일평균 매출액이 삼십억 원대 중후반이었는데 기대에 못 미친 성적을 낸 것은 뽑기 시스템에 기반한 과도한 과금 체계에 대한 이용자들의 불만과 피로감 때문으로 파악된다. 뭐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거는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얘기를 듣기로는 뭐 어떤 아이템 세트를 하나 맞추려면은 뭐, 뭐 뭐라더라? 뭐 육억짜리, 오억짜리, 이게 현금을 말하는 것 같아요, 사실. 뭐 하여튼 뭐 그런 엄청난 금액을 모르겠어요. 현금인지 아니면은 게임머니 그 정도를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그 몇 억짜리 상품들을 뭐 조합을 해서 뭐 한 이십억 이상의 이걸 뭐 만들어내야 뭐 되게 또 레어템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렇게 해서 열심히 만들어 놨더니 다음 뭐 이렇게 원, 투 이렇게 시리즈 있을 거 아닙니까? 다음 시리즈가 나왔는데 그 다음 시리즈에서 그래픽만 살짝 바꿔서 출시를 해놓고 기존에 만들었던 그런 어떤 의미 있게 이렇게 돈을 투자해서 만들어 놓은 아이템이 또 희소성이 떨어진다 그래요. 값어치가 엄청나게 폭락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큰 돈을 또 바쳐가지고 했던 아이템이 뭐 새롭게 또 이런 시스템 업데이트가 되고 하다 보면서 그, 그런 모습을 보여준대요. 그래서 어, 저도 이 게임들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엔씨소프트의 게임들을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 뭐 일부 그런 내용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만약에 그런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뭐 한두 푼도 아니고. 제가 사실 여러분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휴대폰을 제가 이제 갤럭시 Z 폴드 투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플립 쓰리를 구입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뭐 이게 화면이 넓다 보니까 지금 쓰는 게 화면이 넓으니까 어 이거 화면이 넓으니까 게임이라도 한번 좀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뭐 알피지 게임 같은 거는 막 계속 좀 막 이렇게 키우고 뭐 해야 될 것 같아서 번거로워서 심심할 때마다 한 판씩 하자라는 생각으로 그 모바일 카트라이더를 한 번씩 해요. 아 근데 신차가 나왔다는 거야. 너무 저도 한번 사고 싶은 거예요. 똥차로 운행을 하니까 이 차빨로 지는 게임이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차를 한번 사보려고 어 보통 현질이라고 하죠. 돈을 한 삼만 원 정도를 써봤거든요. 아니 순식간에 삼만 원이 증발해요. 아이 차가 안 나와. 뽑기인데 안 나와요. 야 이거 얼마를 써야 되냐. 너 얼마나 써서 나오는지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돈을 써서 또 충전하고 충전하고 해가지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한 십일만 원 정도를 썼어요. 십일만 원이면 제 차 기름 만땅을 한 넣고도 한 번 반은 들어가거든요. 근데 근데 저기 게임 차 하나 뽑으려고 십일만 원을 썼습니다. 쓰고 나서 보니까 저도 참, 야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기도 하지만 한 번 또 써보고도 싶었어요. 뭐 게임을 즐기기도, 즐기기 위해서도 그렇기도 하지만 진짜 실제로 사람들이 어떤 이런 충동적인 것과 어떤 마음으로 소비를 하나도 궁금했어요, 사실. 그래서 돈을 한번 써봤는데 아 이게 쓰게 되더라고요, 진짜로. 진짜로 솔직히 쓰게 되더라고요. 야 누가 게임에 그만큼의 돈을 써라고 하지만 저도 그런 말을 했었지만 어, 이게 쓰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하여튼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무튼 결과적으로 게임 쪽도 사실은 어, 소비가 굉장히 많은 그런 산업 구조이긴 하구나라는 생각이 또 들고, 결제도 얼마나 간편합니까? 뭐 지문만 딱 찍으면 알아서 돈 쑥 빼가요, 통장에서. 그러니까는 어, 그 어떤 결제보다도 편한 결제예요. 그러니까 돈을 참 이렇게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가 굉장히 간략하고 간편하고 쉽고 규모가 좀 많겠구나, 게임 산업도 좋구나라는 거를 직접 한번 또 간접적으로 체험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일단, 일단은 카카오 게임즈 기준으로 좀 다시 돌아보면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은, 항상 우리가 주식들을 바라볼 때 어, 기술적으로 바라볼 수 있고 기본적으로 가치적으로 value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어요. 카카오 게임즈를 저는 처음 접근해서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정말 큰 수익을 챙겨드린 딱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우리가 한 십만 원 정도 매도를 했기 때문에 칠십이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대 요렇게 우리가 수익을 다 챙겼던 종목이에요. 자, 중간에 이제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던 분들인데 카카오 게임즈 막 이백십팔만 원대, 여기도 보시면 뭐 오십칠 퍼센트도 있으시고, 지금 뭐 인증이 막 많이 없어요. 어디 갔는지 막 이런 거 뭐 굳이 이제 요즘에 하고 싶지는 않긴 한데 또 못 믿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띄우긴 합니다만, 아무튼 카카오 게임즈도 보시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다 진짜 공식적으로 추천을 해가지고 포트에 가지고 오면서 분할 매매를 계속 했던 종목이긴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value적으로 굉장히 매력이 있는 구간이에요. 이때 당시에는 기술적으로 매력이 있어서 접근을 했던 거고, 정확하게 여기서 우리가 딱 접근을 했어요. 단타성이 이런 걸 굉장히 잘 잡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접근을 했다가 그 이후에 쭉쭉쭉 뻗어나오면서 십만 원 목표로 탁 이렇게 수익을 챙겼던 종목이고, 다시 들어가서 다시 십만 원 목표로 지금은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보이시는 이 갭 구간 있죠? 이 갭 구간을 지켜내기만 하면은 카카오 게임즈는 계속 쭉 뻗어나갈 수 있는 기술적 매력도 있다. 근데 여기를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이제 적정 값어치의 기준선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기준으로 좀 살펴봤을 때 카카오 게임즈는 이미 오딘으로 흥행을 했잖아요. 이미 그렇게 기록을 했고, 기대로만 접근, 이렇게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이미 지금 그런 매출을 발생을 시켜버리고 좋은 성과를 나타내 주었고, 이미 그렇게 해서 돈을 벌어들였고, 그렇기 때문에 이미 벌어들인 돈을 통해서는 기업의 가치가 그만큼 더 높아질 수밖에 없고, 실제로 실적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보시면요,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대폭 뛰어요. 매출도 마찬가지고 이천이십 년 대비해서 이십일 년까지도 거의 더블 가까이 거의 더블 가까이 매출을, 어, 이렇게 점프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영업이익도 이천이십 년도 육십육억이 올해 백육십삼억 원을 바라보고 있어요. 엄청난 퀀텀 점프예요, 이거는. 그러면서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도도 더합니다, 더해요. 이런 내용들을 놓고 보면은 이게 지금 일단은 물론 추정치이긴 하지만 이십일 년까지는 사실 상반기에는 어느 정도 오딘에 대한 영향, 그 다음에 삼 분기에 본격적으로 오딘에 대한 매출이 더 이제 막 나오겠죠. 이런 내용들까지 본다면은 우리가 원하는 어떤 목표까지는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영역대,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지금 이런 구간은 굉장히 의미 있게 value적으로 높아진 거지 그냥 주가 올랐다 해서 좋아하는 위치가 아니라는 거죠. value적으로 높아진 거예요, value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가 이제는 이런 구간을 평가를 받아야 되는 가치의 수준이 아니라 여기서 평가를 받아야 되는 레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를 저도 우리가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포트에 하나 정도는, 게임주 하나 정도는 넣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카겜도 그렇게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 이처럼 절대 산업에 뒤처지거나 시장의 흐름에 뒤처지는 리딩을 도와드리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남들이 좋아하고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종목을 다 저도 소개를 해드려서 어, 그런 것들을 수익을 볼 수 있게 도와드려요. 작년에 진단키트 종목들 보시면은 어, 막 수익 시장 같은 거 뻥뻥뻥 났죠. 지금은 시장 들고 계신 분들 곡소리 나지만 이런 상승 한번 먹어보고 싶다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죠. 다 먹었잖아요, 이때. 이때 육 거래일 동안 매집하고서 시세 이렇게 뻥 터져서 백칠십 퍼센트 수익 받잖아요. 심지어 이때부터 단타 수익이 굉장히 유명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수, 이렇게 수익 보고 나서 최근에 이제 삼성, 삼성 에스디아이로 또 다시 돌아와가지고 유튜브 공식적으로 밀어드리면서 여기서부터 재진입해서 이렇게 또 수익을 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처럼 보시면은 절대 시장에 뒤처지지 않고 이, 어, 나중에 결과적으로 뒤돌아보면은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종목들을 가지고 우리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자마자 번쩍번쩍 뛰고 오늘 사면 내일 뛰어야 되고 내, 지금 내가 매수하자마자 한 몇 분 안에 뛰어야 되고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물론 그렇게 뛸 수 있는 조건들을 갖춘 단타 종목들도 있죠. 그렇게 할 수 있는 종목들도 있어요. 있는데 주가가 결국에 오른다라는 거는 내가 혼자 매수한다고 그 자리에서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조건들과 환경이 맞춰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그런 오해, 착각, 너무 막연한 기대감은 좀 내려두시고 현실적인 걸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정말 같은 섹터, 업종, 테마 안에서도 좋은 종목들로 선별을 해서 접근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느긋하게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선익 시스템도 선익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여기서 먼저 일 차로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기서 소개를 해드려가지고 이만큼, 이 정도에서 여기 뒤에는 못 먹었어요. 요만큼을 다 먹고 나왔었고, 그 다음에 위지윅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도 우리는 바닥에서부터, 그죠? 위지윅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도 바닥에서 이 자리에 접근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만 원에서 딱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들 거짓말 같아요? 다 진짜 실제로 그렇게 돈을 버는 종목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테마면 테마, 아니면은 뭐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뭐 여러 가지 매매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다양하게 매매는 사실 정답은 없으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여러분들을 시장에서 뒤처지게 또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셔야 지금 같은 시장, 더 어려운 시장에서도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여러분들 시세가 막 번쩍번쩍 급등 엄청 나오고 이런 건 좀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천천히 좀 이렇게 잘 관리를 해서 끌고 가보다 보면은 오히려 진짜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수익을 충분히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아니 수익 인증 자랑만 하고 이렇게 해서 그걸로도 뭐 영업을 활용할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뭐 구독자가 지금 제가 구만 육천 원, 사오백 명 되는데 구만 명 앞에서 어떻게 거짓말을 합니까? 있는 그대로를 다해요. 우리 회원님들도 지금 수백 명 회원님들이 저를 보시고 있고 저를 거쳐간 수천 명의 회원님들도 이 영상을 아직도 보고 계실 텐데 어떻게 제가 거기서 거짓말을 합니까? 그래서 좋은 기업들로 소개를 해드려야 저를 떠나더라도 여러분들이 또 그 종목으로 수익이 더 볼 수 있는 거고, 다양하게 여러분들께 아무튼 무조건 좋다라는 거는 다 챙겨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반드시 단타종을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아무튼 우리 카카오 게임즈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어찌됐건 저는 계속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이제 단기간에 급등이 뻥뻥 보일 거라고는 잠깐 기대는 좀 내려두시고 천천히 느긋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이런 갭 부분을 깨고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는 일부 비중 관리는 좀 해줘야 되겠죠. 그런 부분 잘 기억을 좀 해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또 십만 원 언저리까지는 충분히, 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value적으로 매력이 있는 종목이고 앞으로 기대감이 쌓였다가 기대감이 소멸돼서 목표 주가가 낮아져서 두들겨 맞은 종목들도 이렇게 있고, 정말 앞날은 모르는 거예요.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씨소프트를 어떻게 뭐 여기저기 해볼까 이런 고민보다도 사실 저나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은 이런 카카오 게임즈 같은 걸로 value적으로 레벨업을 해버린 종목들을 가지고 편안하게 좀 챙겨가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자, 제가 추천주를 요즘에 좀 잘 안 드렸어요. 일부러 잘 안 드렸습니다. 왜냐면 브이아이피 방에도 종목 자체를 많이 나가지가 않아요. 한 종목을 먹더라도 야무지게 먹자라는 관점으로 브이아이피 방에도 요즘 종목을 많이 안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를 먹더라도 깔끔하게 잘 챙겨 먹고 나와서 또 이렇게 들어가 새로운 거 사고 이런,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단 말이죠. 종목이 너무 많이 늘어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께 좀 몇 개 언급만 좀 드리면, 뭐 태경비케이 같은 종목도 지금 오름세가 심상치가 않아요. 육천, 호가가 얇기 때문에 육천 원 최대한 가깝게 한번 접근해 보시면은 단타 관점으로 수익을 한번 좀 챙겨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일진전기도 지금 바닥에서 거래가 터진 이후로 좋은 그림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 두 종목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추가적으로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천연가스 선물이 지금 굉장히 폭등을 보이고 있는데, 이 천연가스가 이제 신고가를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신고가를 과거와는 다르게 조금 돌파해서 시세가 나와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걸 통해서 이티엔 상품을 매매를 하는 것도 좋지만 이티엔을 매매하기보다도 또 관련된 종목을 매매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거든요. 그 종목 하나도 오늘 브이아이피님도 편입했는데, 편입하자마자 뭐 약수이긴 하지만 요거 다음 주에 또 한번 시세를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별도로 한번 찾아보십시오. 많지가 않아요. 관련된 종목이 많지가 않아서 좋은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다. 자, 그래서 단타 관점 뭐 일진전기라든지 태경비케이 이런 거 우선적으로 보시고, 천연가스 관련 종목들 한번 서치해 보시고, 요렇게 일단 하면서 추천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브이아이피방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반드시 지금 같은 시장 여러분들께 꼭 고마운 시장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부분 앞으로 하반기까지 지금 막 금리 오르고 한다고 고객 예탁금 줄어들면서 주식시장에서 짐 싸고 떠나시는 분들 많으신데 반드시 후회하실 겁니다. 무조건 돌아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시장을 버리고 잠깐 떠나지 마시고 여기서 잘 활용하시면 정말 좋은 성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공일공 이이구일 이삼오삼 성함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돈 벌어서 다 같이 이렇게, 그쵸? 떠나야겠죠. 자, 여러분들 앞으로의 목표를 위해서 계속해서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단타수장 함께 해보도록 하죠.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정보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